도박으로 2억 5천 날리고 결혼 가능할까요? 우선 저는 이번 글에서 단도를 100% 한다는 전제를 꼭 깔고 이야기하려 합니다. 정말로 다시는 투자, 도박, 단기 매매 같은 걸로 인생 흔들리지 않고 제대로 된 삶을 살겠다는 마음이 단단히 생겼기 때문입니다. 현재 저는 주식 현물 트레이딩으로 약 2억 5천 정도를 잃었고 여기에 더해 지금 제 이름으로 된 빚이 총 8,400만 원 정도 있습니다. 정확히 말하면 제가 쌓아온 30대 중반의 인생 전체가 크게 흔들려버린 상태입니다. 제 나이는 36세. 지금 6살 어린 여자친구와 거의 9년째 연애 중입니다. 서로 각자 월세 원룸에 살고 있고 제 상황을 여자친구는 이미 전부 알고 있습니다. 그녀가 떠나지 않고 옆에 있어줬다는 것만 해도 참 감사한 일입니다. 일주일 전쯤 저도 더 이상 이렇게 살면 안 되겠다는 생각이 강하게 들었습니다. 지금처럼 계속 살다가는 결혼이건 미래건 아무것도 이루지 못할 게 뻔했고 나보다 더 긴 시간을 함께할 여자친구에게도 너무 미안해서 제대로 계획을 세우기 시작했습니다. 제 연봉은 약 5천 중반, 여자친구 연봉은 4천 초반. 둘을 합치면 연 1억 정도 됩니다. 큰 돈이라고 할 수는 없지만 둘이 합치면 꾸준히 모을 수 있는 기반은 된다고 판단했습니다. 그래서 내년 여름 기준으로 1천 정도 보증금, 월 8만 100 정도 하는 오피스텔로 동거를 시작할 계획입니다. 그곳에서 1년 정도는 동거 기간을 보내고 2년 차 되는 시점에 결혼식을 올릴 생각입니다. 그리고 결혼 후에도 4년 정도는 오피스텔에서 월세로 살면서 신혼을 보낼 계획입니다. 이 4년 동안 저는 지금 가지고 있는 빚을 모두 정리하고 남은 돈을 최소 8천 이상 저축해서 지방 기준 3억 이하 아파트를 매수하는 게 목표입니다. 결혼 후 아이 계획도 당연히 있습니다. 아이 하나는 꼭 갖고 싶고 안정적인 환경에서 키우고 싶다는 생각도 강합니다. 세부적으로는 제 월급은 대부분 빚 상환과 오피스텔 월세 및 관리비로 들어갈 예정이고 여자친구 월급은 저축과 두 사람의 생활비로 쓰는 구도입니다. 양가 부모님에게 도움받을 생각은 전혀 없으며 두 사람 스스로 모든 걸 해결할 생각입니다. 제 부모님은 제 상황을 알고 계시고 도와주실 수도 있지만 저는 도움받을 생각이 없습니다. 부모님은 노후 준비도 어느 정도 되어 있고 제가 더 기대고 싶지 않습니다. 문제는 여자친구 부모님입니다. 제가 이 상황을 솔직하게 말씀드려야 하는지 아니면 그냥 말없이 진행하는 게 나을지 매일 고민입니다. 9년째 만나고 있으니 여자친구 부모님 입장에서는 제가 돈을 꽤 모아놓았을 거라고 생각하실 가능성이 높습니다. 처음엔 숨길 수 있지만 결혼하고 2년 3년 지나면 당연히 들킬 텐데 그게 더 큰 문제를 만들 것 같다는 생각도 듭니다.
여자친구는 거짓말을 잘 못합니다. 여자친구 어머니는 남들과 비교도 많이 하시고 누구 집 아들은 뭘 해왔더라 이런 스타일이시라 살다 보면 재산적인 걸 물어보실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주변에 너스레 떠는 아줌마들 많아서 더더욱 이게 결국 텐션을 만들 것 같아 걱정입니다. 만약 왜 월세로 시작하냐고 물으신다면 제 직장과 여자친구 직장이 서로 거리가 있어서 여자친구 직장 근처로 거점을 잡으려고 한다. 그 지역에 확신이 아직 없어서 사전 탐색 겸 월세를 선택했다. 살아보면서 괜찮으면 나중에 아파트를 구매할 계획이다. 이렇게 말할 생각입니다. 근데 문제는 역시 제 빚 상황을 어디까지 말해야 하느냐입니다. 아예 숨기자니 나중에 들키면 그게 더 큰 신뢰 문제를 만들 것 같고, 그렇다고 너무 솔직하게 말하자니 순진한 딸을 속여서 사기 결혼했다고 오해받을까봐 또 걱정이고, 여자친구 부모님이 저를 어떻게 보실지, 나중에 저에게 어떤 말을 하실지, 그리고 그게 여자친구에게 상처가 되지는 않을지, 이 모든 게 겹치니까 머리가 너무 복잡합니다. 정말 해본 분들, 실제로 결혼할 때 빚 문제로 고민해보신 분들의 경험담이 너무 듣고 싶습니다. 저 혼자 판단하면 감정적으로 흘러갈 것 같아서요. 도박 중독 남편과 14년 이혼했습니다. 이혼하기 전에는 진짜 스트레스가 상상 이상이었습니다. 애들은 어떻게 하지? 먹고 살 문제는 어떻게 해결하지? 쌓여있는 빚은 또 어떻게 해야 하나? 앞이 보이지 않는 불안함 때문에 매일 밤 잠이 오지 않았습니다. 정말 이혼이라도 하게 되면 내가 죽을 것처럼 힘들 거라고, 버티지 못할 거라고 생각했었죠. 그런데 막상 하고 나니까 생각했던 것과는 다르게 마음이 훨씬 편해졌습니다. 물론 하나도 안 힘든 건 아니에요. 삶이라는 게 원래 힘든 순간 투성이잖아요. 하지만 적어도 같이 살 때 느꼈던 그 표정만 봐도 알 수 있던 불안함. 남편 얼굴 조금만 굳어 있어도 또 무슨 일이 생겼구나 하던 그 감정, 숨을 제대로 쉬지도 못하던 그 긴장감은 없어졌습니다. 지금은 애들 데리고 가끔 외식도 하고 일도 빡세게 하고 집안일도 빡세게 하고 정말 하루하루 치열하게 살고 있지만 그 치열함이 예전처럼 공포와 불안에서 오는 게 아니라 내가 내 삶을 꾸려가기 위한 건강한 치열함이라서 훨씬 나아요. 제 빚도 이제 정말 1억 정도 남았습니다. 여기까지 오는데 정말 많이 갚았고 앞으로도 꾸준히 갚아서 3년 안에는 완전히 없애는 게 목표예요. 전 남편은 평소엔 연락이 없다가 꼭 애들 보고 싶다는 말을 하는 날은 빠짐없이 돈 얘기를 합니다. 500만 원만 빌려줘. 매달 50만 원씩 10개월에 갚을게. 이런 식으로요. 없다고 하면 들려오는 그 궁지에 몰린 사람의 목소리. 한때는 그 소리만 들어도 가슴이 무너졌었는데 지금은 마음이 흔들리긴 해도 예전만큼 끌려가진 않습니다. 그래도 생각해보면 지금 삶이 어디입니까? 몇 천만 원씩 뻥, 뻥 날리고 대출 연체에 회사 돈 횡령에 내가 모르는 사이에 내 지인들에게까지 손 벌리던 그 시절에 비하면 지금은 정말 천국이나 다름없습니다.
돈을 빌려주고 나면 전 남편이 그렇게 말해요. 언제까지는 갚을게. 그리고 내가 돈 관리 잘해서 애들이랑 당신 내가 번 돈으로 맛있는 거 사줄게. 그 말이 진심이라는 것도 알아요. 하지만 그게 쉽지 않다는 것도 이제는 너무 잘 압니다. 곧 크리스마스네요. 애들이 아빠랑 패밀리 레스토랑 가서 맛있는 거 먹고 싶대요. 그날만큼은 돈 걱정에 찌들어 있던 남편 얼굴 말고 돈이 없어도 조금은 밝고 편안한 얼굴을 보여주면 좋겠어요. 전 남편도 나름 노력하고 있겠죠. 그렇게 믿어보려고 합니다. 저도 제자리에서 제가 할 수 있는 만큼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 이혼하기 전에 왜 그렇게 힘들게 고민을 많이 했는지 지금 돌아보면 그때의 제가 너무 안쓰럽습니다. 그때는 하루하루가 지옥 같았고 남편 표정만 봐도 심장이 얼어붙고 숨이 턱 막혀 아무것도 못할 정도로 힘들었는데 지금은 숨도 쉬어지고 희망도 보이고 앞날이 조금은 기대도 됩니다. 행복하다는 감정이 이렇게 다시 찾아올 줄 몰랐어요. 물론 지금도 아이들을 혼자 두고 일해야 하는 시간이 너무 길어서 그게 제일 마음에 걸립니다. 아직 너무 어린애들이니까요. 그래서 매일 저녁 한 끼는 꼭 같이 먹으려고 합니다. 그 짧은 시간이라도 모아서 아이들에게 집중하려고요. 도박에 대해 아무것도 몰랐던 제가 도박 중독자와 결혼해 14년을 살다 보니 내 모든 신경이 온통 남편의 도박 문제에만 쏠려 있더라고요. 이혼하고 나서야 그 굴레에서 조금은 벗어나게 되었고 그걸 벗어나고 나니 주변의 소소한 행복들이 다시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애들이 얼마나 예쁜지, 가족들과 먹는 밥 한 끼가 얼마나 소중한지 이제야 조금씩 느껴집니다. 별거 아닌 것 같아도 그게 진짜 행복이더라고요. 계좌가 녹은 날 5천 잃고 아내한테 들켰습니다. 26살에만 정신 차렸어도 30살쯤에는 아마 괜찮아져 있었을 겁니다. 30살에만 정신 차렸어도 지금쯤은 아마 숨 좀 돌리면서 살고 있었겠죠. 근데 저는 그 둘 다 놓쳤습니다. 8년 동안 저는 앞을 향해 가본 적이 없습니다. 계속 후진만 했습니다. 그래서 글을 쓰는 것도 늘 망설였고 그냥 눈팅만 하면서 제 자신을 욕하고 괴로워했습니다. 너무 비참하고 너무 한심해서 내가 무슨 자격으로 글을 쓰나 그런 생각뿐이었어요. 요 근래 선물로만 5천만 원 넘게 잃었습니다. 이제는 숫자가 무섭지도 않을 만큼 익숙해져 버린 금액이죠. 오늘도 이리저리 굴려서 몇백을 만들어 보면서 다시 복구해보자. 마지막으로 어떻게든 해보자. 그렇게 침대에 누워 몰래 불빛만 약하게 켜두고 선물 차트를 보고 있었는데 와이프가 와서 갑자기 말을 걸더라고요. 깜짝 놀라서 폰을 뒤집었는데 제가 눌러야 했던 방향이랑 반대로 들어가져서 숏에 베팅돼 버렸고 순식간에 계좌가 녹아버렸습니다. 그 순간 머릿속에서 아, 지금 중요한 순간인데 왜 지금? 이런 생각이 먼저 올라오더군요. 그 순간 제 자신이 너무 한심했습니다. 아내를 탓하는 마음이 스치고 그걸 인지한 순간 스스로가 인간인지도 의심됐습니다.
나는 지금 무엇을 하고 있는 건가? 도대체 왜 이러고 사는 건가? 이제는 너무 지칩니다. 예전엔 얼마를 잃어도 아 모르겠다. 다시 복구하면 되지. 이런 미친 용기 같은 게 있었어요. 줄담배 몇 개비 태우고 씻고 자고 일어나면 오늘 다시 해보자 이런 마음이 있었는데 지금은 그게 없습니다. 가슴이 너무 무겁고 머리는 뜨겁고 압박감이 목덜미에서 계속 움켜쥐는 기분입니다. 나이가 들어 그런지 이제는 버티는 게 너무 힘들어요. 정말 목숨을 끊어버리고 싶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요. 정말 하늘이 말리는 것 같습니다. 이제 그만해라. 너는 안 된다. 이렇게까지 시그널을 보내는데 그걸 무시하고 불나방처럼 달려드는 제 모습이 스스로 봐도 너무 바보 같고 미련하고 끝이 없습니다. TV를 보다가 다음 달에 이런 프로그램이 나옵니다. 이런 멘트가 나오거나 와이프가 몇 월 며칠에 어디 가야 한다 이런 이야기를 하면 제 머릿속에 가장 먼저 떠오르는 건 날짜가 아니고 일정도 아니고 그때 나는 살아있을까? 이런 생각이 먼저 튀어나옵니다. 정말 이러면 안 되는데, 정말 안 되는데 힘이 나질 않아요. 몸과 마음이 다 고장난 것 같습니다. 스스로를 망가뜨리는 일을 10년째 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결국 가진 물건 팔아서 돈을 마련했는데 금액이 크고 작고를 떠나서 그 행동 자체가 너무 마음을 무너뜨렸습니다. 내가 이러려고 살아왔나? 이 생각만 가득합니다. 근데 정말 살고 싶습니다. 진짜로 살고 싶습니다. 제가 이런 말하는 게 너무 웃기고 모순 같지만 무너지는 동시에 살고 싶은 욕구가 이렇게 간절할 줄 몰랐습니다. 지금이라도 모든 걸 포기하고 정말 아무것도 없이 소소한 일상이라도 살고 싶습니다. 아침에 눈 뜨고 밥 먹고 산책하고 와이프랑 대화하고 저녁에 마음 편하게 눕고 그런 평범한 삶이면 충분한데 그게 왜 이렇게 먼 길처럼 느껴질까요? 제가 그럴 수 있을까요? 정말 다시 살 수 있을까요? 정말 이 나락에서 빠져나올 수 있을까요? 저는 지금 너무 지쳤습니다. 하지만 정말 마지막으로 한번 살고 싶습니다.